그녀의 아름다운 미소를 완성해준 것이 바로 순수 국내 기술력의 치아 교정 시스템. 1986년 설립 이후 치과 의료 분야 기술을 연구 개발해온 이들은 현재 프랑스와 일본을 포함 전 세계 7개국과 파트너십을 체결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뿐만 아니라 전국 각지의 병원에 국내 최고의 선진화된 이들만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탄생된 3D dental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다. 이들의 핵심 기술은 3D CAD/CAM 기술을 적용해 치아를 세밀하게 스캔 진단하고 치아 배열과 브라켓을 포지셔닝하는 JIG 시스템 솔루션이다.
우리 회사의 JIG 시스템은 환자 개인의 구강 내부를 3차원 스캐닝하여 정밀한 치아 데이터를 획득하고 교정 전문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가상 공간에서 교정 치료 후 결과를 정확히 예측합니다. 마지막으로 자동화된 생산 장비를 이용해 생산된 교정 장치를 환자에게 부착하는 개인 맞춤형 교정 방식입니다.
특허받은 이 기술은 100% 3D 개인 맞춤형 치아 교정 시스템으로도 이미 잘 알려져 있으며 그만큼 환자 개개인의 만족도와 신뢰도가 높다. 또한 디지털 방식으로 신속도와 정밀도에 있어 기존의 치아 교정 방식보다 개량된 기술이기도 하다.
영국 왕세손비 케이트미들턴도 이 시스템으로 교정을 해서 화제를 모은 바 있는데요. 3D JIG 시스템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3차원 CAD/CAM 기술을 접목해 교정 환자의 치아를 정밀히 스캐닝하여 환자의 치아 상태와 치열 등을 정확하게 측정합니다. 치료 계획을 0.1mm 단위로 수립함으로써 환자에게 가장 적합한 교정 시술이 가능하도록 돕는 것이죠.
또한 보조장치인 지그가 치아 교정의 핵심 장치인 브라켓을 환자의 가장 이상적인 치아 위치에 부착해 줄 수 있도록 가이드 역할을 해준다. 이처럼 정확한 환자 맞춤형 3D 치아 교정은 치열 개선은 물론 치아의 수명도 늘려주는 효과가 있다. 이 기술은 최근 양악 교정에도 응용되고 있다.
양악수술을 좀 더 정확하게 시행할 수 있어서 환자의 만족도가 증가하였고, 직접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의사 입장에서도 좀 더 쉽고 편리하게 양악수술을 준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양악 수술 시 이 시스템은 턱 구조에 대한 정확한 측정이 가능케 함으로써 수술 후 환자의 만족도를 높이고 있다.
오라픽스 교정치료와 일반 교정치료의 가장 큰 차이는 교정장치를 환자 자신에 맞춰서 치료한다는 것입니다. 기존의 교정치료법에서는 평균인에 맞춰진 평균적인 교정장치를 이용하기 때문에 그 치료 결과가 완벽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오라픽스 시스템에서는 현재 나오는 교정장치를 첨단 컴퓨터 시스템을 이용해서 환자 각자에게 맞춰서 만들어주므로 환자에게 가장 적합한 치료 결과를 보장합니다.
3D JIG 시스템은 컴퓨터 CAD/CAM을 이용해서 환자 최종적인 모습을 입체적으로 정확히 예측하기 때문에 치료 결과에 있어서 가장 정확하고 효율적입니다.
지난 2004년 설측 치아교정 분야의 세계적 권위자인 프랑스 필링옹 박사가 3D JIG 시스템을 임상에 채택해 화제를 모으기도 했다. 그는 전 세계 유명인들의 치아 시술에 이들의 기술을 이용했는데 세계를 반하게 한 아름다운 미소가 바로 이곳의 기술을 통해 만들어진 것이다.
3D JIG 시스템을 적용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기기와 프로그램들도 직접 제작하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나요?
3차원 스캐너는 쉽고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자동화 스캐닝 기능과 높은 정밀도와 빠른 속도를 제공하는데요. 또한 3DX 프로그램은 디지털 정보 서비스로 환자의 석고 모형을 직접 보관하는 대신 데이터를 저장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사용자 프로그램과 3D 가상 분석 프로그램, 3D 디지털 모델을 통해 편리한 데이터 관리가 가능합니다.
이 밖에도 교정과 수술용 웨이퍼뿐만 아니라 임플란트와 보철 제작에도 활용되는 3D CAD/CAM 기술은 최적의 맞춤형 치료장치 제작을 가능케 해 환자들에게 큰 도움을 주고 있다.
우리 회사는 세계 최초 일류기술 개발을 향한 이름으로 한마음 한뜻으로 뭉쳐 dental CAD/CAM total solution을 제공하는 기업, 그리고 양적 질적으로 변화하고 발전하는 기업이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치과 의료 분야에서 최고 기술력을 보유한 글로벌 기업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정확하고 빠른 치아 교정으로 잃어버린 환한 미소를 찾아주는 이 기업의 기술이야말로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가는 일이 아닐까 합니다.